네, 안녕하세요. 유쓰티비의 어, 컨텐츠 기획을 맡고 있는 진승민입니다. 이번에도 Tell Me Your Secret 이화 엠씨를 맡게 되었는데요. 어, 자꾸 왜 엠씨 시키는지 모르겠어요. 저 엠씨 메타도 아니고. 아, 그렇다면 이번 이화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또 인터뷰에 나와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도 될까요? 네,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먼저 자기소개 한번.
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홍익대학교 독어독문학과에 다니고 있는 김차현이라고 합니다. 올해 이 학년이고요.
어, 대학생이 되기 전까지 어떻게, 어떤 삶을 사셨는지 또 그것부터 궁금합니다.
오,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서 해도 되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좀 망나니였거든요.
네네.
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그냥 학교가 너무 답답했다고 느꼈는지 아예 빠지거나 아니면 지각하는 경우도 좀 많았어요.
네네.
막 낮 세 시에 학교 도착하고 딴짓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뭐 필통 안에 폰 넣고 <laughs> 폰질하고 그런 시간?
네. 어, 약간 스근하시네. 저보다 약간 심하신 것 같아요. 네네네.
<laughs> 그나마 좋아했던 게 대신에 주로 혼자서 그냥 마이웨이였는데 그 조용히 책 보는 거, 글 쓰는 거, 약간 읽은 거 정리하는 거 그냥 거기만 빠져 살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혹시 정, 종합으로 오셨는지 아니면 논술로?
아, 저 논술로 왔어요. 저는 그때 일 대일 과외로 논술을 했는데 근데 과외가 그냥 일반 과외 선생님을 구한 건 아니고 같이 책 읽으면서 좀 코드가 비슷한 친한 언니가 있었어요.
네. 네네.
대학생 언니였는데 지금은 졸업해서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. 그 언니가 원래 학점도 좋고 그래서 논술 과외를 해주겠다고 했거든요.
네네.
그 언니는 원래 제가 좋아하는 책들이라든가 글 쓰는 스타일을 알고 있으니까.
어떤 책 종류, 장르별 어떤 책 좋아하세요?
음, 네. 제가 많이 읽었던 건 그냥 정보 얻는 거, 비문학 계열만 좋아했어요. 뭐 철학이나 특히 철학책 좀 많이 읽었고.
음, 약간 혹시 그러면 입시를 하실 때 논술을 어떠, 어떻게 상향으로 쓰고 적정으로 쓰고 이렇게 쓰셨어요?
전 싹 다 상향이었어요.
여섯 개다. 아, 성공하신 분들 예를 보면 다 상향을 주로 쓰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어디 어디 학교를 쓰셨는지.
그 딱 건동 중경외시 그 일곱 개 중에서 여섯 개 뽑았어요.
아, 혹시 유학 같은 것도 다녀오셨나요?
아니, 저 가장 오래 있었던 해외에 있었던 게 딱 두 달?
어디?
그 미국에 방학 때 있었는데.
저는 약간 인터뷰 나눠봤을 때 유학 다녀오신 줄 알았거든요. 약간 네이티브 스멜이 약간 났거든요.
아, 그, 아, 그 진짜 저 그런 말 되게 많이 들어요.
제가 인터뷰를 지금 몇 분 안 했지만 색깔이 엄청 딱 독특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. 그러면 잠깐 딴 얘기로 가보겠는데 독일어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.
아, 네네. Hallo, uh, ich heiße Ellen Kim und ich komme aus Südkorea.
아, 코리아만 알아들었거든요. <laughs> 어떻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아까 그걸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홍대는 그 바로 붙었고요. 추가 합격은 없었고 그냥 바로 붙었는데 나머지 싹 다 광탈.
네네. 사실 논술이 경쟁률을 보면 엄청 난리 나잖아요. 근데 그런 게 논술은 상관이 없는 건가요? 제가 논술을 안 써봐가지고.
아니요, 상관이 없진 않죠. 특히 문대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제가 전략을 잘했다고 좀 많이 듣는데 홍대랑 건대가 건국대는 좀 경쟁률이 많이 빡셌는데 왜냐면 아마 건국대는 최저를 아예 없었, 없었, 없었을 제 기억상.
음. 네네. 네, 맞아요. 논술을 없앤 걸로 알고 있어요.
홍대는, 홍대는 최저가 있어요. 지금 삼합육인데 그 이상하게 홍대는 좀 경쟁이 다른 데에 비해서는 적었거든요.
네.
다른 데가 백 대 이백 대 일이었으면 거기는 십오 대 일이었나?
네. 어, 그럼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어떤 책을 읽어라 딱 조언을 한번 해주신다면?
요, 근데 학교, 학교마다 요구하는 글쓰기 스타일이 은근히 달라요.
문과 논술 준비. 아, 네, 저 그렇습니다.
음, 딱 봐도 그냥 기출문제도 보면 딱 봐도 이거 내는 사람들은 어떠한 답을 좋아하면 어떤 성향을 가졌고 이런 게 대충은 보여요.
네네.
홍대는 약간 시, 주어진 질문 같은 거 요약 잘하고 요약 잘하고 그 요약도 명-, 명쾌하게 설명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음. 아, 네네.
다른 대학교 뭐 어디서는 약간 사회 비판 같은 걸 조금 곁들이면서 쓴다든가 아니면 어디서는 그냥 본인의 창의력 아니면 외부에서 다른 다른 지문과 상관없는 본인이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인용하는 거 넣는 걸 좋아하는 데도 있다고 들었고.
혹시 구체적으로 또 다른 홍익대 말고 또 다른 데도 이렇게 말씀, 이 친구들이 엄청 궁금해할 부분이.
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음...
아, 근데 원래 이게 이 학년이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아. 그래도 사실 역전이라는 게 운이라고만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성적도 이렇게 가장 잘 받으신 거 보면 논술의 그 시기가 딱 열심히 하셔가지고 최고, 최고치에 달해졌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.
근데 그것도 국영 국어랑 수학을 말아먹었거든요.
그러면 네. 그럼 거의 시리얼급으로 말아드신 건가요?
말아먹었다.
아니 국밥급으로.
네?
어, 이게 오글거릴 수 있는데 또 이게 또 꼭 해야 되는 질문이거든요. 입시에서 What is your key? 비결. 네.
저는 네, 공부할 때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걸 게 끝까지 그냥 페이스는 유지하자 였던 것 같아요. 제 주변에 원래 되게 서성학급으로 공부를 잘 잘하는데 막판에 되게 지쳐가지고 쉽게 쉽게 포기하거나 그냥 쉬고 싶다면서 자포자기하거나 특히 시월에 시월 모의고사 보고 사실상 포기해버린 친구도 너무 많았거든요.
음. 음.
근데 그런 거 막 열심히 팍 올리려고 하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아는 것 같아요. 저는 하루 종일 그렇게 공부 열중할 수 있는 스타일도 절대 아니고 말해서 좀만 삐끗하면 되게 쉽게 멘탈도 붕괴되고 짜증도 내고 남 탓도 잘하고 이런 스타일이어서 자기 자신을 체크하고 나에 맞춰서 공부법을 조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저도 저한테, 저 자신한테 맞춰서 논술이라는 방법을 택했던 거고.
근데 이게 좀 진지한 부분을 다루는 만큼, 다루는 만큼 좀 진지충이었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실 전 진지충이 아니에요. <laughs> 아, 그러면 네, 그럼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